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. 다른 나라에서는 기적을 이룬 한국인이라고 칭송합니다. 그러나 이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어둠의 세력들이 지금 날뛰고 있습니다. 이 땅을 다시 암흑으로 끌어들여 망하게 하려는 망국의 세력들이 활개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차마 그것을 눈뜨고 볼 수 없습니다. 여기에 모였습니다. 나라 자랑에 북받쳐 가슴이 터질 것 같아 추운 날씨를 마다하지 않고 나왔습니다. 그 뜨거움이 바로 이 시청 앞 광장의 열기입니다. 어둠의 세력들은 대한민국의 헌법으로 명시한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려 하고 있습니다. 민주주의는 무엇으로 유지합니까? 민중의 고함소리로 유지합니까? 촛불 집회로 유지하는 겁니까? 맞습니다. 아닙니다. 아닙니다. 민주주의는 법치로 유지됩니다. 법을 지켜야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. 그것이 바로 민주주의입니다.
열받아서 나온 거야. 다 열받아서 나온 거야.
대통령은 헌법이 보장하는 임기가 있습니다.